삼 차를 만들기 위해서는 일 차만 곱하면 돼요. 다시 다 삼 차가 되거든요, 지금. 다 삼 차예요, 통째. 삼 차, 이 차에다 일 차 곱했으니까 삼 차. 이 차에다 일 차 곱했으니까 삼 차. 삼 차. 맞죠? 차수는 다 똑같아, 삼 차야. 근데 이제 상수가 되면 달라지긴 하겠지만. 어쨌든 그래서 여기는 여기 x가 두 개 있으니까 a, b, c는 한 개씩. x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a, b가 두 개씩. x가 없으니까 a, b, c가 세 개 이렇게. x가 두 개가 있으니까 a, b, c는 한 개씩. 다 합쳐서 세 개 돼야 되니까. x가 일 차니까 a, b가 이 차씩. 다 합쳐서 두, 두 개씩 세 개가 돼야 되니까. 규칙들 판단하시고 외우셔야 돼요. 이거 알겠습니까? 이거 아시겠어요?
네.
여기 x의 제곱의 계수는 세 개 다 더한 거, x의 계수는 두 개씩 곱한 걸 더한 거, 상수항은 세 개를 다 곱한 거. 생각해보면 맨 앞에는 x 곱하기 x 곱하기 x니까 x 세제곱이 되는 거 맞고, 맨 뒤에는 a 곱하기 b 곱하기 c니까 이게 되는 게 맞다고요. 가운데는 두 개만 고민하면 된다고. 이해니? 이해 안 되시는 분 손 드세요. 오, 다 됐어요? 오케이, 다 됐는지는 다음에 있는 것을 한번 전개해 보세요. 책에다가 쓰세요. x 마이너스 일, x 플러스 삼에 x 마이너스 사를 한번 전개해 보세요. 자, 채민이 깜짝 놀랐네. 공식 한번 이용해서 해보시면, 네, 공식 이용해서 전개해 보세요. 한번. 공식 이용하기 힘들면 다 이제 전개를 해야 될 텐데, 일단은 이 정도까지 하고 우선 끊고.